본장은 신명기 결론에 해당하는 부분임과 동시에 모세오경 전체와 여호수아서의 가교 역할에 해당하는 기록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지명하는 일과 모세의 죽음만이 남겨진 셈입니다. 여호수아는 모세를 계승한 새로운 지도자로 하나님께 선택되어 가나안 입성의 선봉장으로서 이스라엘을 이끌게 됩니다. 여호수아는 출애굽 이후 이스라엘이 르비딤에서 아말렉 족속과 싸움으로 전쟁을 치를 당시 모세에 의해 지명되어 전쟁을 승리로 이끈 장본인이었는데 여호수아 이름은 여기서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또한 여호수아는 시나이 반도에서 모세가 장막에 거하며 하나님과 대면하여 이야기할 당시 유일하게 장막문을 지킨 자였고, 가데스에서 가나안에 보내진 정탐꾼 중 한 사람으로서 그때 가나안 이방민족을 이스라엘의 먹잇감이라고 하면서 그곳에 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고 역설한 장본인이었습니다. 그의 신앙과 경력으로 보아 여호수아는 모세의 뒤를 이을 만한 충분한 재량과 덕목을 겸비하고 있는 준수한 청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그의 후계자 여호수아를 회막 앞으로 이끄셔서 이스라엘의 장래에 관해 말씀하셨습니다. 그 내용은 장차 이스라엘이 우상숭배에 빠지게 됨으로써 하나님의 징벌을 받게 된다는 것과 이것을 모세로 하여금 이스라엘에게 알리라고 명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덧붙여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스라엘이 범죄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다는 것, 범죄자는 환난을 겪은 후에야 비로소 회개하게 된다는 것, 노래를 가르치라는 것, 사람은 평안하고 부유하면 타락한다는 것 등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모세는 당초 이스라엘이 하나님 곁을 떠나 타락할 것을 확실히 알고 있었습니다. 이에 모세는 이스라엘의 타락을 경고해 두기 위해 율법책을 법궤 곁에 보관케 하고 이스라엘의 타락에 대한 예언을 노래로 만들어 이를 대대로 가르치게 했습니다. 다시 보아도 모세는 위대한 신앙을 소유한 선각자였습니다. 한편 하나님께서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을 인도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하실 것인 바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여 강하고 담대할 것을 명하셨습니다. 이후의 기록으로서 본장은 하나님의 언약의 증인으로서 모세의 마지막 노래를 다루고 있는 기록입니다. 모세는 죽음을 앞에 두고 한갓 슬픔이나 비통에 빠져있지 않고 의연히 가나안을 바라보면서 한없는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이 땅 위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한 모세의 마음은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남기신 말씀과도 같이 다 이루었다는 소리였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모세가 이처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던 것은 시나이 광야를 거치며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지극하신 사랑과 장차 이스라엘에게 보여주실 영광스러운 미래를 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을 향한 모세의 노래는 무엇보다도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의 찬양을 앞세워 이스라엘과 함께 계시는 하나님의 보살피심에 대한 찬양, 의로우심에 대한 찬양, 긍휼하심에 대한 찬양의 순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기록에 더할 것도 없이 모세의 마지막 노래를 잠잠히 그리고 엄숙하게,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기쁜 마음을 앞세워 구절구절 되새겨보기로 하겠습니다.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모세가 천지를 부르고 있는 것은 진실을 말하기 위한 증거로서가 아니라 천지까지 자신의 노래에 대한 청중으로 삼고자 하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 노래가 얼마나 중대하며 엄숙한 것인지를 단적으로 엿보이게 하고 있는 예라 할 수 있습니다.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내가 여호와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엄을 돌릴지어다.
내 교훈과 내 말이라고 함은 곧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입니다. 비와 이슬이 농부에게 풍성한 수확의 기쁨을 가져다 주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또한 이스라엘에게 이 같은 기쁨을 줄 수 있다고 하는 확신을 비와 이슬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하나님을 반석에 비유하고 있는 것은 비단 신명기에서뿐만 아니라 성경 곳곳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반석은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상징합니다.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지극히 높으신 자가 민족들에게 기업을 주실 때에, 인종을 나누실 때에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대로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셨도다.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 같이 지키셨도다.
천지의 주재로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표현하고 있는 말입니다. 때로 여호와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성을 강조할 때 사용하고 있음을 눈여겨볼 수 있습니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독수리가 새끼를 훈련시키고 보호하는 습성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연단시키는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새끼를 향한 독수리의 사랑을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에 빗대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진솔하고도 꾸밈없는 멋들어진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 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이스라엘은 시나이 광야를 유랑하는 동안 하나님의 극진하신 보호 아래 있었습니다. 모세는 이를 기억하고 챙기시고 돌보시고 때로는 엄하게 때로는 자유롭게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가 땅의 높은 곳을 타고 다니게 하시며 밭에 소산을 먹게 하시며 반석에서 꿀을 굳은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시며 소의 엉긴 젖과 양의 젖과 어린 양의 기름과 바산에서 난 숫양과 염소와 지극히 아름다운 밀을 먹이시며 또 포도즙에 붉은 술을 마시게 하셨도다. 그런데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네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함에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그럼에도 이스라엘은 그들과 아무런 연고도 없는 이방신에게 절하고 혹은 금송아지를 만들기까지 하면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반했습니다. 이방신의 입장에서는 넝쿨째 들어온 횡재였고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자식을 가슴에 묻은 참담한 심정이었을 것이라 봅니다. 여기서 여수룬은 정직한 자를 뜻합니다. 이스라엘은 여수룬으로서 마땅히 정직하고 의롭게 하나님 앞에 섰어야 했음에도 그간 한결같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죄의 길에 서 있었다고 하는 사실을 회상하면서 이처럼 여수룬에 빗대어 이스라엘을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다른 신으로 그의 질투를 일으키며 가증한 것으로 그의 진노를 격발하였도다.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하지 아니하고 귀신들에게 하였으니 곧 그들이 알지 못하던 신들, 근래에 들어온 새로운 신들, 너희의 조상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하던 것들이로다. 너를 낳은 반석을 네가 상관하지 아니하고 너를 내신 하나님을 네가 잊었도다.
이하의 노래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반하게 된 결과 그 대가로서 하나님의 심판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공의의 하나님께서 그들의 행악에 따른 결과로서 보여주실 심판은 실로 가공할 것임을 언급하면서 이스라엘의 회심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보시고 미워하셨으니 그 자녀가 그를 경노하게 한 까닭이로다. 그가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내 질투를 일으키며 허무한 것으로 내 진노를 일으켰으니 나도 백성이 아닌 자로 그들에게 시기가 나게 하며 어리석은 민족으로 그들의 분노를 일으키리로다.
그러므로 내 분노의 불이 일어나서 스올의 깊은 곳까지 불사르며 땅과 그 소산을 삼키며 산들의 터도 불타게 하는도다.
모세는 이스라엘이 죄에 대한 분별력이 없음을 통탄하고 있음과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지 않는 죄는 하나님 심판의 이유가 됨을 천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숨겨져 있는 것이 아니라 서슬퍼런 칼과 같이 실체가 드러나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 같은 이스라엘의 분별력 없는 심사와 악한 행사를 통렬히 비판하고 있습니다.
너희 민족들아, 주의 백성과 즐거워하라. 주께서 그 종들의 피를 갚으사 그 대적들에게 복수하시고 자기 땅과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총의 실체를 몰랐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등진 이유에서 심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곧 후대의 역사로서 이방 민족 손에 이스라엘을 붙이셔서 그들에게 이스라엘을 치게끔 하셨고 이를 자랑하는 이스라엘 또한 징벌을 받게 하셨습니다. 모세는 이를 예견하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신다는 또 다른 하나님 사랑을 엄숙히 전했습니다. 기록에서 후반부는 이스라엘이 가나안에서 번영해 하나님을 잊고 이방 민족의 공격을 받아 하나님 심판을 받는 사실이 기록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 아마도 이 기사는 모세 이후 훨씬 후대의 성서 기자가 이를 모세의 노래로 옮겨 붙인 것이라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는 앞선 신명기 서두에서 본 바와 다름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신앙의 눈으로 보아 지난날 시나이를 유랑하며 이스라엘의 행태를 낱낱이 보아온 모세의 시각에서 이 기사는 모세가 하나님 영에 붙들려 이스라엘의 장래 모두를 예견하고 있었다고 봄이 마땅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거나 모세는 이 노래를 통해 가나안 입성을 준비하고 있는 이스라엘에게는 물론 그들의 후세들에게까지 한 걸음 더 나아가 지금 우리에게도 무한하신 하나님 사랑을 전하고 있음을 봅니다. 한편으로 구절구절 아름답게 그지었고 다른 한편으로 장엄하고 엄숙하게 기록된 모세의 노래는 모세의 일생을 통한 그의 신앙 고백이었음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이었다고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시기에 아름다웠다고 말씀하셨던 것은 얼굴 모습은 물론이고 이 같은 모세의 노래를 미리 알고 듣고 계셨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다음으로 본장은 이스라엘 각 지파가 가나안에 정착해 살면서 각각의 특징을 기록하고 있어 순서로 보아 이 시가 모세 이후에 성서 기자에 의해 추포된 것으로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모세는 마지막 기록을 통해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도상에서 그의 동포를 위해 이처럼 축복하고 있음은 이스라엘의 고단한 인생 항로가 눈에 비쳤기 때문이며 그들의 연약함과 무지함이 바로 보였기 때문이라 생각됩니다. 성경은 곳곳에서 구원의 하나님을 강조하고 또 노래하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우르에서 이끌어 구원하셨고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끄셨으며 후대의 역사로 바벨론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셔서 그들의 본토를 또다시 밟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마침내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승화되어 하나님의 백성을 그들의 죄악으로부터 구원하시게 되는 것으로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 외에는 심판만이 있을 따름입니다. 본장의 기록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된 것은 그들의 행위에 의해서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비롯된 것임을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모세가 그토록 이스라엘을 향하여 지키라고 명한 율법은 이후 신약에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법으로 승화되기에 이릅니다.
세상 죄짐 대신 지신 내 주 예수를 찬양. 영원 무궁 예수 사랑 나를 구원하셨네. 한량없는 예수 사랑 그 어디에 비할까. 영원 생명 허락하신 내 주 예수를 찬양. 세상 죄짐 대신 지신 내 주 예수를 찬양. 내 영혼의 기쁨 되사 항상 동행하시네. 한량없는 예수 사랑 그 어디에 비할까. 영원 생명 허락하신 내 주 예수를 찬양. 세상 죄짐 대신 지신 내 주 예수를 찬양. 내 주 예수 될 때까지 나를 인도하소서. 한량없는 예수 사랑 그 어디에 비할까. 영원 생명 허락하신 내 주 예수를 찬양. 한량없는 예수 사랑 그 어디에 비할까? 영원 생명 허락하신 내 주 예수를 찬양.